두부를 만들어 갑니다. 두 컵, 세 컵, 네 컵입니다. 콩 네 컵에 물 다섯 컵 넣고 갈아봅니다. 갈아둔 콩을 끓입니다. 눌지 않게 저어주세요. 끓을 때까지. 두부를 만들고 있습니다. 어릴 때 엄마들 가마솥에서 많이 만들었는데 그거 시키면 그렇게 그때는 하기 싫었습니다. 그죠? 끓을 때까지 저어준다는 게 예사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뻐간 느낌이 옵니다. 젓지 않으면 이 솥에 다 눌어붙어 버리기 때문인 거죠. 손두부가 맛은 있지만 만드는 과정이 힘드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맷돌에다가 콩을 넣어서 갈아서 했지만 지금은 집에서 잠시 하면 믹서기 돌려가지고 하죠. 끓어 넘치니까요. 물 조금씩 부으세요. 끓고 있습니다. 좀 오래 끓여야 되니까 넘치려면 물을 부어가면서 비린내가 나면 안 되잖아요. 끓고 있습니다. 끓어 넘치니까 물 조금만 넣으세요. 또 줄었습니다. 넘치니까요. 이제 불 끌게요. 넘친다, 넘친다. 식거든 면보에다가 짭니다. 그럼 비지가 남고 그 비지는 떠서 김치 비지찌개 해 드시고 그 국물로 간수를 넣어서 두부를 만드는 거죠. 식혀둡니다. 보자기에다가 그릅니다. 보자기 보이시죠? 이 수강생이 만들어준 보자기입니다. 손으로 일일이 박은 것 같아요. 좀 더 식으면 해도 되겠다. 좀 뜨겁다.
이렇게 해서 엄마들은 꾹꾹 짰죠. 이렇게 도마에 하나 걸쳐가지고요. 도마에다가 걸쳐두고 이렇게 꾹꾹 짜면은 두유가 내려가, 내려갔죠. 이렇게. 재밌네. 그때, 그때 마음이었으면 재밌었을 건데 지금 그때는 이런 거 시키면 싫어. 옆에서 보는 것만 좋아했지 저으라고 시키면 정말 싫었습니다. 지금 하니까 재밌네요. 그래서 요 안은 비지찌개 해 드시면 되죠. 네, 요 정도 할게요. 그래서 칠십 도씨가 되면 간수를 넣고요. 그러면 콩단백질 글리세린이 응고가 되는 거죠. 칠십 도니까 조금 더 올릴게요. 두유죠, 두유. 소금만 넣으면 두유입니다. 음, 맛있다. 칠십 도씨는 우리가 먹는 국의 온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좀 뜨겁다 할 정도. 간수를 부습니다. 음, 자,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. 불 끌게요. 야, 순두부 만들어졌다. 순두부 보이시죠? 작은 거 한 개는 안 되고 작은 거 두 개 넣었습니다. 아, 순두부 만들어졌습니다. 신기하다. 순두부죠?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, 이제 면보에다가 야를 넣어서 물을 딱 빼주면 이제 두부가 되는 거죠. 두부가 만들어졌습니다. 동그라만 두부, 면보에 쌓인 두부입니다. 투들투들하지만 못생긴 내가 만든 두부 완성입니다. 아, 신기하다. 두부 만들었습니다.